자, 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사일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경기는 Coffeemilk님 대 노선장님이시고요. 맵은 흑마수당의 본거지입니다. 어, 카피님은 랜덤에 악령군 걸리신 건가요? 랜덤 아니신가? 일단 보고, 노선장님은 해방군 select하셨습니다. 일단 육육대 가실 것 같죠. 자, 늑대가 일단 쭉 들어와서 정찰하고요. 정령사 나옵니다. 나오기 전에 또 빠져야 돼요. 뭐 뒷길로 가야 돼요. 이거 치는 거는 큰 의미 없어가지고 빨리 가는 게 낫습니다. 자, 한 대 맞았고, 카피오님이 한 대 맞았습니다. 끝, 끝과 끝이고, 툭툭 치면서 멀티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. 칠 늑대로 해서 먼저 마지막 늑대는 멀티를 하겠죠. 어? 칠 늑대 그냥 가나? 지금 실수하신 것 같은데 컨트롤 한다고. 네, 멀티가 지금 늦었네요. 원래 칠, 일곱 마리째는 멀티를 드셔야 되는데 컨트롤 실수를 하신 것 같아요. 또 먼저 멀티, 어, 햄만 깔고 멀티. 차라리 저는 이제 이렇게 늦으면 멀티 하나 하고 하나로 설치하고 나 야가테 가고 바꿔서 설치하고 이렇게 하는데, 자, 일단은 영웅장사, 네, 컨트롤 중요합니다. 아! 한 마리 잡혔, 잡혔고, 지금 좀 그 사이에 좀 잡혔어요. 핸드폰 설치할 때. 지금 네 마리밖에 없죠? 그 말은 세 마리가 잡혔다는 소리네요. 아, 그럼 경치를 꽤 좋네요. 왜 안 돼?
자, 세 시로 끝까지 그냥 가버립니다. 노선장님은 이거 페이크 안 통하더라고요. 정찰 뚝심 있게 갑니다. 자, 확인했죠. 일단 전사. 아, 컨트롤. 이거, 아, 오히려 레벨업 사까지 올라갔어요. 지금 전사 레벨업 하고 있을 건데 그 전사 레벨보다 얘가 엄청 높은 것 같네요. 단지 툭, 툭, 툭. 아이고, 오, 레벨 오? 와, 이거 경험치 꽤 줬어요. 야, 이거 얘 레벨업 취소하고 그냥 명군 가면 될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전사 레벨업 포급했네. 자, 이득을 다 취했습니다. 자, 해방도 일단 세 번째, 그리고 네 번째까지 멀티를 합니다. 치트키. 씨엠님이 맵을 칭찬하고 있습니다. 자, 사제 나왔고요. 기사 나왔습니다. 영웅전사 이제 그냥 얘 들어가서 명군 가면 될 것 같은데, 지금 명군을 아예 배제했어요. 그냥 기사를 먼저 갔는데, 어, 자, 커피우님도 세 번째, 네 번째 선 늑대인간 뽑고 뒷길로 갈 것 같죠? 자원 채취가 아직 안 하고 있고 여기도 멀티를 하고 있습니다. 좀비로 멀티 checking. 자, 해방군 멀티 checking하러 가나요? 자, 뭐 방막. 아, 이거는 안 좋죠. 자, 늑대인간 뒤치기. 뒤치기를 러쉬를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샌드위치를 할 수도 있어요. 자, 사제에 Destroy Unholy는 아직 mana가 남아있고, 아, 정령사 위험합니다. 자, 용전사. 이게 기사랑 방어가 똑같아요 지금 레벨 오라서. 자, Destroy Unholy 쓰면서 밀어붙입니다. 자, demon 조심해야 되고 거리 잘 재야 되고, 자, 핸드바 조심해야 됩니다. 자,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. 자, 한기는 늑대인간. 자, Destroy Unholy. 자, 늑대인간을 퍼뜨리면, 아, 이것도 정말 좋은 전략이죠. 아, 늑대인간이, 예, 뒤에서 오는 뒷라인을 다 자르고 있습니다. 자, 악령술사. 아, 지금 깊숙이 들어왔어요. 차밍, 차밍 해야 되거든요, 이거. 차밍을, 어, 악령군, 악령술사 위험합니다. 음, 지금 차밍 하려는 거 들어가서 못하게 된 건데, 아, 이거, 어, 이걸 막았네요. 겨우 막혔어요. 진짜 겨우 막았고. 어, 하지만 후속병력 소환사 아직 안 나왔나요? 아, 소환사를 아예 배제하셨네.
자, 차밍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일단 뒤에 느긴 느긴, 아, 시간 끌어보지만, 자, 차밍 한기, 아, 지금 만화가 없나요? 지금 사제가 또 차밍을 풀거든요. 아, 이거 멀러시 막기 어려워 보입니다. 상당히 빡세 보이는데 본진보다는, 자, 지지 고생하셨습니다.